야, 오늘 날만 시원하면은.
남산 타워 봐봐, 이경아.
야.
봐봐.
저기 저, 오.
와.
하늘.
그래, 저 남산에서 돈가스나 먹을 걸. 그거랑 축제나지.
여기가 이제 다 아파트로 바뀐다는 거 아니야, 여기.
뭐야, 갑자기.
<laughs> 경환이 왜 그래요?
아니, 나 부담스러워서 그래.
뭐 새로
아, 남자 5명이서 우리 집에 가서 뭐 하냐고 또 대낮에.
아니, 그것도 물어봐야지,
이제 가서 뭐 할지.
네 잘못이 아니잖아, 이거.
AI한테 뭐 할지.
딱 갔는데 나가라면 나가야죠.
아니, 그러니까. 아니, 그래서 얘가 말한 대로 가기로 했으니까 가긴 하는데. 아, 진짜. 저희 집이 지금 약간 전세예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좀 화려하거나 뭐 그런 거 전혀
예. 아,
아니, 우리는 그냥
없어요.
아이, 그런 거.
AI가 가래서 가는 거지.
그럼.
남자 5명이서 무슨 게임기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 아무것도 없는데.
그래.
진짜 윷놀이라도 사갈까?
아이, 뭘 또 사요. 그냥. 내가 오랜만에 집에 나와서 많이 했네요.
야, 근데 너가 지금 전체적으로 혼자 계속 있다 보니까 톤이 좀 낮아졌다, 그지?
이게 톤 났다는 소리를 요즘 많이 들어요.
톤이 많이 낮아졌어. 예전에 네가 이제
사람들이 TV에서 막 지르고 다니는 줄 알아봐.
그 카메라 돌면 너 옛날에 안 그랬어.
예, 예.
막 뭐라도 하려고 막 돌렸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렇게 힘 빼고 탁 하니까 잘 들리고 조금 지루한 감은 있는데.
자부. 되게 의젓해요.
그렇죠. <laughs>
진짜.
여기 우회전이요, 선배. 우회전.
이쪽 오면 경환이 형 집 거의 다 온 건데?
다 왔지, 다 왔지.
아, 요마트인가 보다.
이쪽으로 내려가서, 아, 오른쪽에 있는 거.
경화에 여기 또 집 한번 좀 방문하는데, 이 우리 하게.
부담스럽네요. 아니, 좀.
우리 하게. 한번 좀 사봐야지.
저렇게 문자도 하셔. 그러니까, 오, 이게 엄청 많아요, 문자.
경화 이히히야하호호 오호호호호.
그럼 경환이 형 답장 뭐라고 해요?
감사합니다. 하하하하. 예, 예.
고생하셨습니다.
형님, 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오늘 같이 잠깐 있으면서 먹을 만한 이런 것만 사시죠.
아야, 볼게요. 그래도.
아유. 야.